저는 대학교에서 사회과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항상 사회와 정치를 공부하다 보니 개인에게 어떤 문제가 있으면 꼭 구조적인 문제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지금은 자본주의 사회니까 청년 실업이 늘고 아르바이트로 부자가 될 수 없는 현실이 단지 제 무능력이 아니라 부동산 투기라던가 기성세대가 자신들의 부를 나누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혜라님의 말씀을 들으면 항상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올라와요. 마음을 바꾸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마음과 그래도 사회 구조가 함께 바뀌어야지 모두가 살기 좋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사회 구조가 어떻게 바뀔까요? 사회 구성원의 마음이 바뀌어야 바뀌어요. 사회 구조는. 마음이 바뀌지 않는 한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사회 구조를 어떻게 바꾸실 건데요? 무력으로 바꿉니까? 어떻게 해요? 어떻게 바뀔 수 있죠? 마음이 변해야 돼요. 각자 자기 무의식 속에 자기 마음을 보고 마음이 변해야 사회 구조가 변합니다. 나타난 모든 현실은 마음의 결과물일 뿐이에요. 그걸 인정하기 싫은 거죠. 왜? 마음을 쳐다보면 그 마음인 에고가 소멸되니까, 죽기 싫어서, 생명체인 관념이 죽기 싫어서, 마음이 죽기 싫으니까 자기 마음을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 원망하는 거야. 무능한 열등이가 자기 자신의 무능한 열등이를 인정하기 싫어서, 죽기 싫어서 밖을 보면서 사회적 구조적인 문제라고 마음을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버리고 있는 거죠. 물론 두 개 다 떼어놓을 수는 없는 것 같지만 강의 시간에 혜라님 말씀이 떠올라서 괴로워요. 사회 탓을 해봐야 뭐하나 마음이 문제인데 라고 자꾸 떠올라서 생각이 불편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굴리지 말고요. 자기 마음을 보세요. 그런 마음을 자꾸 올리고 있는 그 에고가 누군가요? 마음 보기 싫어하는 에고예요. 너무 두려운 에고예요. 자기 마음 인정하는 게 너무 무서워. 내가 이렇게 열등하고 내가 잘 살 수 없다. 그대의 마음속에 어떤 에고가 있냐면 나는 무능해. 난 열등해서 앞으로 돈 많이 벌고 잘 못 살 거야. 나 행복하게 막 돈도 잘 벌고 사랑 많이 받으면서 못 살 거야. 이런 여자 열등의 에고가 있어요. 그 마음이 있어. 자신 없는 마음. 그 마음 때문에 유능하게 돈 잘 벌고 좋은 남자 만나서 못 사는 건데 그런 거를 인정하기 싫어. 자기 마음을. 그러니까 자꾸 이러죠. 사회 구조적인 게 문제야. 응? 자본주의 사회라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자본주의 사회라도 어떻습니까? 누구는 잘 살잖아요. 전부 마음 차이예요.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는 걸 인정하기 싫은 거죠. 열등한 자기 마음 보기 싫은 거예요. 또 혜라TV를 보면 사회가 먼저 바뀌어야 한다는 반대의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회도 제 마음도 동시에 행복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인의 마음을 먼저 인정해 보세요. 그러면 그대의 마음이 바뀌고, 그대의 마음이 바뀌면 사회 구조를 어떻게 하면 바뀔 수 있을까? 바꿀 수 있을까? 유능해지겠죠? 그대가 사회에 일조할 수 있는 인재가 될 거예요. 마음이 바뀌면 당연히 결과물이 사회가, 현실이 바뀝니다. 마음을 먼저 인정해야 돼요. 응? 밖에 있는 현실을 바라보면 자기 마음을 못 보게 되고, 현실에 끄달려 다니다 보면 허겁지겁 살다가 내가 누구인지 알지도 못한 채 세월은 흐르고 현실은 하나도 바뀐 게 없이 계속 좌절하고 절망하고 살다가 50이 넘으면 마음 공부를 찾게 돼 있죠. 저도 그랬어요. 똑같아요, 그대와. 20대 땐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하면 돼! 이랬어요. 그러다 막 하다 보니까 왜 안 되지? 그러다 30대 때는 종교에 막 심취했어요. 하나님을 믿고. 그러면 내 인생은 바뀔 거야. 근데 계속 괴롭고 힘들어요. 그러다가 40대 때 드디어 운명을 믿었어요. 아, 운명이 있는 거야. 팔자가 있는 거야. 그러다 그럼 운명과 팔자는 누가 만들지? 누가 만들었을 텐데. 그러다가 마음 공부에 입문했습니다. 누가 만들었을까? 내 운명과 내 팔자를. 내 마음이 만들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내 마음이 내 운명과 팔자를 만들고, 내 마음이 이 사회 구조도 만들고, 내 마음이 이 세상을 만들고 우주를 만들고 모든 것을 만들고, 마음이 모든 것이라는 걸 마음 공부를 통해서 안 거죠. 내 마음을 다스리면 모든 게 평온해지고 다 뜻대로 되는데, 그걸 아시려면 꼭 공부를 해서, 마음 공부를 해서 견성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자기 본래 품성을 한번 본다면, 아, 이 우주가 마음으로 돼 있고 마음이 전부 다구나 아실 수 있을 텐데, 이게 말로 언어로 설명하는 건 한계가 있죠. 본인이 직접 마음으로 훅 하고 알아야 되는데, 마음으로 알려면, 마음으로 보는 세상은 여러분 언어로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답니다. 여러분 경전에서 나오는 말 들으면 희한한 말 많이 하죠. 그렇죠? 성경에 보면 나와요. 예수님한테 그 유태교의 랍비가 묻습니다. 몇 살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나는 아브라함보다도 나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신 이상한가? 나는 태초부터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이 사람이 미친 거 아닌가? 너가 지금 스물 몇 살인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나이는요, 내 본래 마음의 나이를 얘기한 거죠. 우리 모두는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태초부터 있었던 존재죠. 마음의 존재니까요. 영원 불멸의 존재예요. 앞으로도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끝없는 존재, 생명의 존재, 근원의 존재예요. 그걸 어떻게 경전에 나온 거, 또 성경이나 불경에 나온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직접 자기 무의식을 열고 자기 무의식 속에 자기가 버린 에고들을 인정하면서, 인정할 때마다 내 무의식은 더 열리면서 내 본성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확연하게 알게 되죠. 지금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도 확연하게 알지를 못해요. 그대가 마음 공부를 통해서 확연하게 진리를 알게 되면 그때 마음을 인정할 수 있을 겁니다.